네, 그리고 기도손.
음.
기도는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성경 말씀을 또 통독합니다. 주의 말씀을 가까이하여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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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순서 정할게요. 전도사님, 다운이, 의석 선생님,
네.
예.
사랑이. 시자매 할 수 있어요?
음.
해볼래 우리 시자매님도? 네, 그 다음 사랑이 다음에 시자매님 이렇게 해볼게요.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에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의사 선생님.
그다음에 차례요?
네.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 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들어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내고 중풍병자가 있는 누워 있는 상을 달아 내리니.
자매님.
음,
오 절, 오 절이요.
음,
제가 있는 거 따라 해볼래요? 예수께서
음, 음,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음, 음, 음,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음,
작은, <clears throat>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음,
잘했습니다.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경보통이로다. 오직 하나님이 한 분 외에는 누구든지 지을 자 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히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음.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냐 하는 말과 일어나 네, 네 상을 가지고 걸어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나,
네, 신하님 같이 할게요. 그러나 인자가
나, 나,
땅에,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나, 음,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나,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음,
음, 잘하셨어요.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음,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시되 우리가 이런 일을 전보지 보지 못하였도다 하더라.
읽는 중이야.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시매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더라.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러나 일어나 나를 따르라.
시멘 시인이랑 같이 읽을게요. 그의 집에 앉아
네, 어,
잡수실 때에
음, 음, 네, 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음,
예수와 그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네, 네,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네, 음, 네, 음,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나,
잘했어요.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음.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음, 음, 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의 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겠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금식할 수 없느니라.
네, 신혜자매님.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음.
성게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을 더하게 되느니라.
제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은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덧들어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덮으리라 하시니라.
이거 보여야 하지, 보여야 알지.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 제자들이 길을 열매 이삭을 자르니.
보여야 알지. 글씨 보여? 성경 책을 봐요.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하나이까?
네, 신혜자매님 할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네. 음,
섭리를 읽지 못하였느냐.
나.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 아니니.
읽을게요. 시작.
이러므로
그러므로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인자는
인자는
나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라.
안식일에도 주인이라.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
아멘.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이제 감사한 거 우리 하나씩 나눠볼까요?
네.
누가 나눠볼까요?
음. 아,
네, 감사한 거 있나요?
응?
저요. 선생님 저요.
다운이 나눠주세요.
네. 오전에 스풀리 만들어서 감사합니다. 점심시간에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후에 주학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네, 이번 주 성민교회에서 바이올린 레슨 시간에 짜증 한 번도 내지도 않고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한 거 있나요?
근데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어, 한 집사님께서 잘 아, 안 되는 악보 부분도 제가 손가락을 어, 잘 가르쳐 주셨어요.
감사한 거 하나 나눠줄래요? 감사합니다. 하나님도 감사할 거 있나요?
리코더 잘 불어서.
네. 자매님 감사한 거 있나요?
음.
음. 음.
전도사님은 오늘 사랑이가 힘들었는데 같이 해줘서 감사하고 신혜자매님이 처음으로 같이 따라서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전도사님 기도하고 마칠게요.
네.
기도손.
네.
기도는 눈을 꼭 감고.
거기 거는 글씨가 좁아서 읽을 수가 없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부 친구들과 또 말씀을 읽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아멘.
어, 또 오랜만에 만났는데 또 서로 사랑하고 또 나머지 한, 남은 한 주도 잘 지내고 건강하게 일요일날 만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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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친구들.
네, 전도사님.
일요일날 만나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음.